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한 김다현, 김태연 양이 트롯맨을 두고 삼각관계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두 소녀가 이토록 열광하는 트롯맨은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트롯맨과의 결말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네가 좋아 나도 좋아 변하지 말자.
태연이하고 다현이가 준비한 무대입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저희가 준비한 노래는
남상민 오빠, 정동원 오빠, 오빠들의
짝짝쿵짝입니다.
아, 노래 너무 좋아요.
쿵짝 눈빛만 봐도 쿵하면 짝이잖아. 짝짝쿵짝 짝짝쿵짝. 맛있는 걸 먹을 때면 생각이 나는 사람. 하루만 안 봐도 보고 싶고 또 보고 싶은 사람.
같이 붙어 다녀도 지겹지 않은 사랑. 말 한마디
평생에 한 번 만날 수가 있을까. 짝쿵짝 우리 두 사람 죽이 짝짝 맞잖아. 네가 좋아 나도 좋아 빛만 봐도 쿵하면 짝이잖아. 짝짝쿵짝 짝짝쿵짝 변하지 말자.
아, 장민호 인기네. 아.
짝짝쿵짝
말 한마디 없을 때도 통하는 그런 사랑.
맛있는 걸 먹을 때면 생각이 나는 사람. 이런 사랑 평생에 한 번 만날 수가 있을까. 네가 좋아 나도 좋아 짝짝짝 눈빛만 봐도 쿵하면 짝이잖아.
짝짝꿍짝.
예. 아, 야, 잘한다.
안아줘요. 어.
준비했어.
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
재밌고 잘 챙겨주셔서 감사했어요.
응. 어. 핸드폰 배경화면이 민호 삼촌이래요.
진짜요?
오.
원래 팬이었는데
오, 원래 팬이었어요.
오.
같이 하니까 기분 좋았어요.
태연이 배경화면 민호 선배.
아!
어.
오빠 주려고.
오빠 주려고.
어. 아.
짝짝꿍짝은 저들 둘이다.
어.
아. 이게, 이게.
네가 좋아, 나도 좋아, 변하지 말자.